종교음악. 종교의식이나 종교행사에 쓰이는 음악의 총칭. 종교와 음악과의 관계는 매우 깊고 동서고금의 종교는 거의가 각각 독자적인 종교음악을 발전시키고 있다. 음악이 형상에 구애되지 않는 음을 소재로 하고 또 논리를 초월하여 직접적인 감동을 가져다 주는 점은 어떤 의미에서는 종교와 유사성을 가지고 있다고도 할 수 있을 것이다. 음악과 악기의 창시자를 신이라고 하는 설화는 널리 알려져 있는 바이며 원시 종교에서는 음악적 행위가 곧 종교적 행위로 간주되고 있는 것도 적지 않다. 주술이나 기도에 결부시켜 성악이나 계악을 사용하는 예는 세계 각지에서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고 문화민족의 종교에서도 음악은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바라문교, 힌두교, 불교, 라마교 등은 각각 지역의 고유한 종교 음악을 형성해왔다. 유교에는 예악일치의 사상이 있고 한국의 무속이나 불교에서도 독자적인 종교 음악이 발전해왔다. 고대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그리스, 로마 등에서도 종교 행사에 각각 음악이 연주되고 있었음은 기록이나 전승 등에 의해서 명백히 입증되고 있다. 이러한 종교에서는 음악과 더불어 무용도 비교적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다. 고금의 대종교 가운데 음악에 대하여 소극적이고 원칙적으로 예배에서 음악의 사용을 배제하는 종교는 이슬람교뿐이라고 할 수 있다. 이에 비해서 유대교, 그리고 그 강한 영향 아래서 자란 그리스도교는 각각 교리를 반영하여 음악을 중요시하고 적극적으로 예술적인 종교음악을 육성해왔다. 이 때문인지 흔히 종교음악이란 말은 그리스도교 음악의 의미로 이해되는 수가 많다. 일반적으로 고도로 발달한 그리스도교 음악은 1. 예배 의식을 위한 전례음악, 2. 편의적으로 예배에 사용할 수 있는 준전례음악, 3. 정교의 전례는 아니지만 습관적으로 교회에서 행하여지는 종교 행사를 위한 음악, 4. 사적인 기도, 신도의 신앙을 격려하고 포교하기 위한 전도음악, 5. 종교민요, 6. 종교적인 테마에 따른 감상을 위한 연주회용 종교음악 등으로 구별할 수 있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재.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